네, 저는 지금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돈타니를 떠나는 것뿐만 아니라 오늘은 태국을 떠나는 날이기도 해요. 그래서 우돈타니에서 버스를 타고 라오스 비엔티안으로 갑니다. 볼트가 도착해서 지금 타보겠습니다. 사와디캅. 여기가 버스 터미널이 굉장히 가깝긴 합니다. 걸어서 한 십 분 거리인데 차로 가면 삼 분이에요. 볼트를 불렀습니다. 왜냐면 아시다시피 사십 도가 넘습니다. 힘듭니다. <laughs> 네, 뭐, 뭐가 힘드냐, 갈 수도 있지. 뭐, 하지만 제가 오늘 한 서른 시간을 넘게 버스로 이동을 해야 돼요. 국경을 넘고 세 개 나라를 다 가야 된다고 합니다. 오늘 태국, 라오스, 베트남까지 이제 가야 되는 여정이라 가능하면 체력을 아끼는 게 좋다. 그렇습니다. 바로 우돈타니 버스 터미널 일입니다. 여기가 터미널이고 이렇게 오면 여기 빨간색, 주황색으로 International Bus Ticket 써있는데 어, 비엔티안 간다고 써있네요. 근데 아직 티켓 오픈은 안 한 것 같습니다. 콩깍 드디어 버스 티켓을 예매했습니다. 오 번 승강장이고, 네, 제가 타고 갈 버스인 것 같습니다. 우돈타니 비엔티안. 짐을 이렇게 실었습니다. 이제 이 버스를 타면 됩니다. 와, 지금도 날씨가 사십일 도예요. 아무튼 너무 더워서 빨리 좀 시원한 곳으로 가고 싶은 마음밖에 없습니다. 일단 오늘 굉장히 긴 여정이 될 것 같아요. 태국에서 이제 라오스 국경을 넘어서 비엔티안에 내려서 내리자마자 또 바로 베트남 하노이로 가는 슬리핑 버스를 예매를 해야 돼요. 어, 라오스를 그냥 하루만 지나가는 거라 뭐 이심도 하루치를 샀는데 뭐 하루에 되게 비싸더라고요. 한 달 뭐 보름 이렇게 하면 그렇게 안 비싼데 하루치가 뭐 거의 팔천 원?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튼 근데 뭐 인터넷이 또 안 되면 안 되니까 구매를 했고, 라오스를 이번에 지나가기만 하고 들리지 못하는 건 좀 아쉬운데 뭐 사십 도가 넘는 날씨에서는 가도 뭐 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을 것 같아요. 그냥 빨리, 어, 지나가는 게 맞을 것 같고, 가는 중간에 계속 상황을 공유 드리겠습니다. 탑승을 시작했네요, 어느새. 네, 일단 버스에 지금 탑승을 했는데 좌석 시트 넘버가 의미가 없네요. 그냥 아무데나 앉는 것 같고, 어, 이게 막 그냥 섞여 있어요. 막 뒷자리는 텅 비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자리가 널널하네요. 저 뒤에는 화장실인가? 그래서 많이 안 앉는 건가? 대부분 다 앞쪽에 이렇게 몰려 앉아 있어요. 이렇게 음료수도 꼽을 수 있게 돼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발받침도 있습니다. 출발합니다.
그리고 이 티켓이 깜짝 놀란 게 이게 팔십 바트예요. 팔십 바트면은 삼천 원이 좀 안 돼요. 이천구백 몇십 원? 국경을 넘어가는 버스인데 삼천 원이다. 와, 이거는 진짜 대단합니다. 한 달 동안 태국 생활 어, 굉장히 정말 뜨겁게 보냈습니다. 너무 더웠어요. 다음에 태국에 올 때는 좀 시원할 때 오고 싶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태국에 왔을 땐 십이월에 왔었거든요. 그때가 참 좋았었구나. 지금 돌이켜보면 그런 생각이 들고, 현재 십오 도에서 이십오 도 정도의 쾌적한 날씨인 사파로 가기 위해서 뭐 삼십 몇 시간 그냥 고생하고 갈랍니다. 사파에 가서 한 일주일 이상 푹 머물 예정입니다. 날씨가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이런 걸 주시네요. 라오스 입국 신고서네요. 버스는 저기서 이렇게 통과하는 것 같고, 사람들은 이 건물 안쪽으로 들어가서 여기서 이미그레이션을 하고 나와야 됩니다. 버스 따로 사람 따로 하네요. 아마 조금 더 가서 아마 입국 심사도 따로 한 번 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태국과 라오스 국경을 넘는 우정의 다리라고 합니다. 예전에 비엔티안에서 태국 쪽, 농카이 쪽을 바라본 적이 있는데 그때 그 강을 이렇게 또 버스를 타고 건너게 될 줄 몰랐는데 신기합니다. 이제 국경을 넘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라오스 땅이고 이제 또 입국 심사를 하겠네요. 우리나라는 육로로 국경을 못 넘잖아요. 그래서 유난히 육로로 국경 넘는 걸 또 재밌어하는 것 같아요. 신기하잖아요. 입국 수속은 여기서 바로 끝났고 이제 또 저희 가 있는 버스를 걸어가서 타면 됩니다. 심플하네요. 저쪽 태국을 지나서 이제 여기 라오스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밟고 있는 땅은 라오스 땅이고, 어, 이제 곧 여기서 좀만 가면 비엔티안이라서 비엔티안에서 내려서, 어, 또 베트남 가는 버스를 바로 알아볼 거예요. 지금 인터넷도 안 되고 아무것도 안 돼갖고 뭐 할 수가 없네요. 여기서는. 라오비어 공장이 여기 있나 보다. 오. 비엔티안에 저런 현대식 건물이 언제 생겼냐? 신기하네요. 스파이디. 아, 버스, 버스. 일본에서 온 마을버스가 있네요. 비엔티안 버스터미널에 도착을 했어요. 근데 비엔티안 버스터미널이 제가 알기로 한 세 개가 있거든요. 여기는 국제 버스터미널이고 어, 베트남 가는 버스는 아마 남부 버스 터미널로 가야 돼요. 근데 지금 라오스 이심을 하루치를 샀는데 아이러니하게도 이심을 등록하려면 <laughs> 와이파이가 되는 데 가야 돼요, 지금. 그래서 일단 뭔가 와이파이가 터질 만한 카페라든지 뭐 그런 데를 일단 가볼 생각입니다. 다행히 여기 젊어 보이는 분이 있어서 혹시 물어봤는데 영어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바로 남부 버스 터미널 가는 버스가 있다고 해요. 이십구 번. 그래서 지금 알아봐 주시고 계십니다.
Hi, so I think the next time bus will uh, start will be on uh fifteen thirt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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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fifteen thirty? 어, five minutes.
Five
Yeah. Thank you. How much is it? Is it?
uh eight thousand kip.
eight thousand kip. Can I use a baht?
Uh, I don't think so. Maybe you can use like a, a B C L one or something to scan through the Q R.
큐알? Okay.
Yeah, Q R code, something like that. Yeah, yeah, yes.
eight thousand kip. 아, how to say thank you?
ขอบใจ
아, ຂອບໃຈ, ຂອບໃຈ. 제가 몇 년 전에 라오스 깁이 있어서 지금 갔는데 육천오백 깁인데 버스비가 팔천 깁이래요. 그래갖고 이, 이분께서 이천 깁을 주셔서 제가 오십 바트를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어, 오십 바트가 더 크다고 그래서 괜찮다고 감사하다고. 저야 뭐 여기서 바로 갈 수 있으면 너무 좋죠. 천오백 깁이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한 칠십 원, 팔십 원? 아마 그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게 없으면은 버스를 못 탈 수도 있으니까 뭐 얼마 안 되는 돈이지만 저한테 이렇게 막 주겠다고 하니까 너무 감사한 거죠. 그래서 전혀 아깝지 않아요. 와, 여기서 지금 개고생할 뻔했거든요. 땀 주룩주룩 나고 지금, 지금 사십이 도예요. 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땀이 나는데 이 짐들을 가지고 완전 엄청 먼 거리를 또 걸어서 헤맬 뻔했는데 바로 여기 버스 터미널에서 이제 이동할 수 있는 것 자체가 되게 감사한 일이죠. 여기 그리고 뚝뚝 기사들이 되게 많은데 라오스가 뚝뚝이 되게 비싸단 말이에요. 흥정할 힘도 없고 그래서 알아서 하겠다 이랬는데 물어봐 주시고 계시네요. 고맙게도. ຂອບໃຈ. 이게 여기 직접 물어봐 주셔가지고 지금 버스가 이제 올 건데 가스 넣고 있다고 해서 여기서 버스를 타면은 어, 남부 버스 터미널로 갈 거예요. 베트남에 티켓을 예매하고 와이파이가 터지는 곳을 찾으면 어, 빨리 이심을 등록하고 아, 그럼 일단 어떻게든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더워요. 너무 더워. 터미널을 새단장하고 계시네요. 초록색으로 칠하고 계시네요. 저 버스인가? 지금 세 시 반에 온다고 했었거든요. What's your name?
Uh, my name is Tong Lun.
성 파울론?
Tong Lun. Uh, yeah.
파울론. Are you living in temple?
Temple. Uh, I live I live in uh, live in Phon Panao Temple.
Temple. Oh, in Vientiane?
Temple in Vientiane.
Ah, really?
Vientiane capital.
Capital. Yeah.
<laughs> Yeah.
Great. Yeah. I, I second time in Vientiane.
Uh,
Second time, five years ago, first time, now and second time.
uh,
Yeah.
Now where are you live? Where do you live?
Now, today, today just I will go. Oh, um, maybe this bus? This bus? 사바이디. 일단 다행히 버스를 탔어요. 이걸로 <laughs> 믿고 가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한국으로 따지면은 고속버스 터미널이 있고 동서울버스 터미널이 있고 남부버스 터미널이 있잖아요. 예를 들면 지금 고속터미널에서 내려가지고 남부버스 터미널로 이동하는 겁니다. 가는 지역마다 이제 터미널을 어디서 타야 되는지 그게 조금씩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국제 버스 터미널은 이제 태국이나 이쪽에서 오는 것 같고, 북부 버스 터미널이 있는데 거기는 라오스 좀 국내를 많이 이동하는 것 같고, 남부 버스 터미널은 베트남 쪽, 좀 먼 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뭐 어디서 내리는지는 잘 모르지만 정신을 좀 바싹 차리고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도 같이 탔어요. 이 친구. <laughs> 같이 타서 좀 어디서 내리라고 알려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셔서 팔천 깁을 내고 어, 버스 티켓을 주시네요. 중간에. 오 년 동안 가지고 있었던 라오스 현금 다 털었습니다. Have a good day. Bye. 비엔티안도 여행자 거리를 벗어나니까 교통체증이 상당히 심하네요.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백사십일 번이네. 사우스 버스 터미널이라고 해서 내렸어요. 일단 티켓을 구해보겠습니다. 지금 어떻게 어떻게 겨우겨우 여기서 와이파이를 좀 쓰게 해줘서 진짜 완전 노답이었는데 이심 등록하고 이심 등록한 걸로 한 시간 후에 떠나는 슬리핑 버스 티켓을 예매했어요. 카드로. 이 뒤에서 살려고 했는데 그냥 라오스 cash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지금 현금 인출기 갔는데 에이티엠에서도 안 뽑히고 그냥 완전 총체적 난국이었죠. 근데 이제 와이파이를 잠깐 빌려주시면서 이 모든 게 다 도미노처럼 해결이 됐습니다. 환전하는 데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어, 어차피 음식을 좀 사야 될 것 같아서 라오스 깁으로만 된대요. 그래서 지금 다행히 달러를 갖고 있는 게 있어서 십 달러 환전하려고 합니다. 콩콩카 콥자이. Thank you. Ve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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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콥자이. 와, 진짜 그냥 여기 다행히 식당이 하나 있어서 그냥 메뉴가 noodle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일단 noodle을 시켰습니다. 고수향 가득한 쌀국수입니다. 라오스에서의 처음이자 마지막 식사. 여기서 버스를 타면은 스물네 시간 정도가 걸려요. 지금 정확히 하면 한 스물세 시간? 여기서 지금 저녁 여섯 시에 출발해서 내일 하노이에 도착하면 저녁 다섯 시입니다. Hi.
Hello.
음.
<laughs> 네.
Great, delicious. Yeah. 여기 음식 만들어 주신 분이에요.
เกาหลี Oh, yes.
까울리, 까울리.
Okay.
Yeah. Thank you.
Bye.
ຂອບໃຈ. 몇 년 전에 라오스 왔을 때는 제가 제 얼굴도 카메라로 못 찍고 풍경만 찍어왔거든요. 뭐 더럽게 재미없었는데 뭐 지금도 별로 재밌어진 건 아니지만 어쨌든 <laughs> 많이 발전했다. 남도 찍을 수 있고 나도 찍고 있고 이렇게 남의 시선 신경 쓰지 않고 그렇게 발전을 해 나가는 것 같죠. 국수는 사만 깁 정도 하는데 보니까 한 이천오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냥 오늘 못 가겠다 생각까지 했거든요. 근데 라오스 분들이 계속 도와준 거예요. 버스비 모자라다고 팁도 주시고 버스도 찾아주시고 시간대도 알려주시고 그분에게 전달받은 버스 승무원 같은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이제 내릴 때 되니까 너 여기서 내려라고 알려주시고 또 내려서 진짜 피씨밖에 안 된다고 하는데 돈은 안 뽑히고 그래서 달러가 마침 조금 있길래 환전을 하려고 그 환전소를 간 거예요. 동시간대 여섯 시에 출발하는 버스가 두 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대는 약간 반 슬리핑 버스고 하나는 슬리핑 버스예요. 그럼 그 중에 하나는 더 불편하게 가야 되는 거죠. 현장에서 이제 티켓 파는 가격을 보니까 그게 약간 좀 불편한 그 버스인 것 같더라고요. 가격도 차이가 좀 나요. 몇만 원. 그래서 좀 덜 불편한 버스로 예매를 했습니다.